자, 두 번째 914회 두 번째 유력 번호를 또 올려보겠습니다. 빠르게 갑니다. 27일까요? 잘 보시고 일시정지 하신 후에 여러분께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5일까요? 1일까요? 이것 또한 일시정지 하신 후에 여러분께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자, 이쁘게 올라가고 있죠? 2일까요? 5하고 같이 나올까요? 2, 5, 6. 여러분 분석하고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치하시면 취하시는 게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2일까요? 3일까요? 같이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시면은 1, 11, 8, 5, 4, 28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4보다는 11, 2, 3쪽을 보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볼까요? 아니, 아까 보신 거구나. 제가 가장 이쁘게 보는 거는 이거 2. 자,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914에는 더 많은 회귀자료를 찾아서 많이 올리도록 하겠으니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성과 거두시기를 바랍니다.